사하구 천마마을에 친환경 채소를 재배하는 스마트팜이 만들어졌는데요. 도시재생을 통해 지어진 스마트팜이 침체된 마을에 새로운 활기를 불어넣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박철우 기자입니다.
층층의 선반 위로 줄지어 심어진 작물들, 버터헤드와 카이피라 등 다소 생소한 이름이지만 샐러드용으로 많이 쓰이는 인기 채소입니다. 모두 스마트팜에서 재배하고 있습니다.
스마트팜 재배시설에서 수확한 채소입니다. 씨를 뿌린 뒤 40일에서 45일 뒤면 이렇게 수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
농약이나 화학 비료를 사용하지 않고 키우는 친환경 채소로 말 그대로 정성으로 키웠습니다.
시험 재배를 아주 성공적으로 마쳤고 2차 재배도 이제 지금 바로 내일모레 파종을 할 계획입니다.
지난달 사하구 천마마을에 만들어진 스마트팜, 도시재생 사업의 일환으로 조성됐습니다. 스마트팜 재배시설은 전체 215제곱미터 규모로 수직공간 활용으로 효율성을 높였습니다. 한 번에 32,000포기를 재배할 수 있는 규모입니다. 문을 연 지 2달여 만에 첫 수확에 성공했습니다. 하지만 애써 가꾼 작물을 어디에 파느냐는 풀어야 할 숙제입니다.
학교 급식소나 아니면 뭐 병원, 아파트 부녀회 등을 활용해서 이제 판로를 개척하려고 하고 있고요.
한편 천마마을관리 사회적 협동조합은 천마산 전망대와 감천 문화마을 카페 등 식자재 납품과 온라인 직판매를 고려하는 등 판로 개척에도 노력할 계획입니다. BTV 뉴스 박철우입니다.